삼월 FOMC 의사록이 공개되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하겠다라는 의지와 더불어 대차대조표 축소, 즉 자산 긴축에 있어서도 빠른 속도로 진행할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그래서 다음번 금리 인상은 영 점 오 퍼센트, 예상 자산 긴축 규모는 매월 최대 구백오십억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삼월에도 영 점 오 퍼센트로 인상하고 싶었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도 FOMC 의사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지요. 높은 금리 인상, 빠른 속도의 자산 긴축의 목표는 오직 하나, 높은 인플레이션 잡기입니다. 에이, 경제까지 망가뜨리면서 저렇게 하겠어? 라고 생각했던 시장의 투자자들에게 우리 진짜로 할 건데? 라고 계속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매파 성향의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 루이스 연준 총재는 심지어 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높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월부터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해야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강력한 금리 인상의 근거로는 미국 고용시장의 견고함과 낮은 실업률 등을 언급하며 미국의 강력한 경제성장은 지속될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내용을 정리하면 연준은 경제가 일시적으로 망가지더라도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이 목표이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으로는 금리 인상과 자산 긴축을 사용할 것이며, 근거로는 고용과 실업률을 바탕으로 한 견고한 미국 경제와 성장성을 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미 연준의 방향대로 흘러갔을 때 우리나라의 금리는 어떻게 될까요? 금리는 돈의 가치라고 볼 수 있는데 금리의 상승은 현금의 가치 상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은 달러의 가치 상승과 같은 말인 것이죠. 그럼 시장의 투자자들에게 달러와 원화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고를까요? 달러는 기축통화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든 통용되는 돈입니다. 하지만 원화는 우리나라에서만 사용하는 돈입니다. 애초에 달러와 원화의 입지 자체가 다른 것이지요. 기본적인 가치 자체가 다르기에 원화가 외면받지 않기 위해서는 그 가치를 더 높여야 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면 가랑이 찢어진다 라는 말에서 황새는 달러, 뱁새는 원화라고 보면 이해가 좀 더 쉬울 수 있겠네요. 달러의 가치 상승을 따라가기 위해 원화는 그보다 더한 가치 상승을 해야 비슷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미국보다 먼저 올렸지만 앞으로 미국이 올리기 시작하면 더 높고 빠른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에 따라 대출금리도 높아질 것이고 주택담보대출 등 가계대출이자 상환 부담과 함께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위한 자금 확보의 어려움, 그리고 부채 상환 등에 대한 부담이 더 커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가계 소비가 줄고 기업이 성장에 대한 투자를 꺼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가 높아졌으니 투자에서 리스크를 지기보다는 은행 적금에 차라리 맡기자 라는 식의 생각과 함께 주식시장에서의 투자 심리도 꺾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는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한 투자는 더욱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대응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레버리지를 통한 빚으로 인한 실패는 다시 일어나기 매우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준의 통화정책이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클 수밖에 없는 주식 투자이기에 앞으로 연준의 행보가 어떻게 될지 계속 주시하시면서 항상 성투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